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먼저 올려드립니다. 차가운 일기 가운데에서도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역대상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삼 절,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십사 절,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는 과정에서 그만 큰 사고가 일어났죠. 웃사가 소들이 날뛰므로 법궤가 떨어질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을 댔다가 그만 하나님의 치심으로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베레스 웃사라. 그래서 웃사, 베레스라고 하는 말은 찢다. 그래서 찢임을 당해서 결국 세상을 떠나게 돼서 그는 좀 두려움이 있죠. 그래서 오벳에돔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법궤를 모시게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영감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법궤를 오벳에돔의 집에 모셨습니다. 원래 목표는 다윗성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것인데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사고로 인해서 오벳에돔의 집에 메어가게 됩니다. 둘째로 법궤가 오벳에돔의 집에 가족과 함께 삼 개월을 있었습니다. 많은 기간이 아닙니다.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석 달은 얘기가 되는데 오벳에돔의 집에서 있으니라 그 말만 쓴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었는가. 그래서 꼭 오벳에돔의 집이라고 하는 장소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그래서 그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법궤를 정말 하나님의 그 임재의 상징은 신으로 모시면서 또 말씀을 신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모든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을 경외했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족과 함께 삼 개월을 있었다. 오벳에돔의 집에 삼 개월을 있었다 하는 개념보다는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 온 가족이 혼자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모든 식구들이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능력을 받고 생명을 얻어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자체가 하나님의 큰 복이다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법궤 모신 오벳에돔의 집과 소유의 복을 주셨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누가? 복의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임하는 거죠. 그것을 강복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복이 임했다. 내릴 강, 복복자, 복이 임했다. 근데 집에 복을 주셨다. 그럼 모든 식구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소유에 복을 주셨다. 그가 가지고 있는 자산, 물질, 이런 가치에 복을 주신 것. 농사지면 농사가 잘 되는 복을, 또 가축을 기르면 가축이 잘 되는 복을 그의 소유에 복을 주셨다는 것은 좀 특이한 표현입니다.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참 굉장히 삼 개월 하나님의 말씀의 상징인 법궤를 모시고 이런 큰 복을 받았다는 것은 엄청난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말씀 대신 예수를 모시면 복이요, 말씀 자체를 모시면 복이요, 그 법궤를 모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복이요, 은혜요, 사랑이요, 능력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벳에돔의 집에 임한 이 놀라운 강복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모시고 예수님 모시고 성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엄청난 복과 은혜라는 사실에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벳에돔의 집에 법궤 모셨을 때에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 하나님께서 집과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신 것처럼 이 말씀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심령 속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